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아, 요즘 정말 언론들을 보고 있으면 문제가 너무 심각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북한 문제에 대해 가지고 말씀을 드렸던 것도 뭐 언론 보도가 지금 되고 있지를 않습니다. 뭐 그런 게 있었어. 저조차도 뭐 맨날 뭐 직업 자체가 저는 신문 보고 뭐 기사 보고 하는 것인데 저조차도 야 이런 게 뭐 여기 있었나 이런 것들이 지금 너무 많거든요. 이재명 정부 같은 경우는 그때 말씀드렸던 게 그거였죠. 북한의 어떤 선전물, 어? 무슨 뭐 영화가 됐거나 만화가 됐거나 그런 것들을 대한민국 국민들의 알 권리를 위해 가지고 이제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이제 금지가 돼 있었던 게 한 삼십만 건 된다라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것들을 갖다가 대한민국 국민들의 알 권리를 위해 가지고 이제 어, 공개를 한다라는 것인데 뭐를 도대체 우리가 알아야 되나요? 아니 북한에서 만들어지는 만화나 아니면 무슨 뭐 저기 그 드라마 같은 것이 정상적인 만화랑 드라마입니까? 거기 뭐 미키마우스 나옵니까? 아니면 무슨 뭐 도라에몽 나오나요? 뭐 너무 오래된 얘기인가? 뭐 도라에몽 뭐 이런 애들 없잖아요. 다 그냥 모든 얘기가 뭐겠습니까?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을 갖다 막 찬양하고 이런 내용으로 범벅이 되어 있겠죠. 그거 아니고서 뭐 미키마우스 같은 거 등재, 등장시켰다가 미제의 무슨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뭐 북한 사람이 제가 아니니까 모르겠는데 미제의 무슨 뭐 어쩌고저쩌고 바로 그냥 아우지탄간 끌려가지 않겠습니까? 공산주의에 대해 가지고 뭘 도대체 우리가 어? 북한의 선전물을 통해 가지고 왜 그거를 접해야 되는 것이며 왜 그거를 우리가 알 권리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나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언론들이 보도를 안 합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완전히 묻혀있는 게 미국과 대한민국의 관세 문제입니다. 원래 이 관세 문제가 지금 이제 아시는 바처럼 이십오 퍼센트로 지금 시작을 했다가 이거부터 뭐 자동차가 됐거나 의약품이 됐거나 지금 다 확장이 될 수가 있거든요. 시간이 이미 원래 칠월 팔일이었다. 그것도 이제 한참 지금 지나 있는 상태다 보니까 팔월 초까지 이게 정리가 되지 않는다면은 이 주도 지금 채 남아있지 않은 상태예요. 이십오 퍼센트를 넘어가지고 다른 것까지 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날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게 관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아무도 관심이 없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도 아주 중요한 문제니까 끝까지 여러분들이 봐주셔야 되는데 문재인 정부부터 시작해가지고 좌파가 집권을 할 수 있었던 기본적인 배경이 뭐였습니까? 선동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명박 정부를 갖다가 출범한 지 뭐 일 년도 채 되지 않아가지고 광우병을 통해가지고 무너뜨렸던 게 바로 저 진보 좌파들 아니겠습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도 탄핵을 그런 식으로 시켜가지고 문재인이가 집권했던 것이고, 그런데 원래 뿌린 대로 거두는 법이죠. 그 광우병으로 한탕 재밌게 해먹더니만 고스란히 지금 그게 이재명한테 돌아오게끔 됐습니다. 얼마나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문제이겠습니까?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기사의 반응을 조금 보시면 이래요. 능력 안 되면 대통령 사퇴하라. 현대차를 위해서 타산업 내주고 현대차는 보답으로 차값 인상, 뭐 귀족노조 보너스, 유능한 죄명정부 뭐 하고 있냐? 이거부터 미국산 처먹으면 광, 광우병 걸린다고 난리를 쳐대니 소고기를 갖다 받겠다고 개좌파 정권이다 이거. 광우병 선동에 일어선 정권인데 소고기 개만 웃기겠다. 양곡법의 정권자 가는데 농산물 개만 못하잖아. 진태양난이네. 이게 지금 이제 기본적인 반응입니다. 도대체 뭐에 대해 가지고 지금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는 것이냐? 관세와 관련돼 가지고 국민들이 보여주는 반응인데요.
이게 얼마나 지금 심각하냐면 말씀드린 것처럼 관세율이 이십오 퍼센트인데 자동차 이십오 퍼센트, 철강 오십 퍼센트에다가 반도체까지도 지금 전부도 품목별로 아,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예고를 한 상태거든요. 그러면 이게 협상이 되, 되지 않게 된다면 팔월부터는 완전히 뒤집어지는 겁니다. 대한민국이. 아니 자동차, 철강, 반도체, 의약품 이런 거에다가 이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붙게 된다면은 뭐로 도대체 우리가 먹고 살 수가 있겠습니까? 수입으로 먹고 사는 국가가, 아, 수출로 먹고 사는 국가가 대한민국인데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프레시안, 그 좌파 언론인 프레시안조차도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이재명 정부의 관세 협상, 미국 가려운 곳 긁어주기, 원칙도 전략도 없어 아주 강하게 지금 비판하고 있어요. 누가? 프레시안조차도. 뭐 간단하게만 내용을 제가 소개시켜드리면 뭐 이런 식인 겁니다. 중국에 대한 미국의 반응이 바뀌었던 것이 오바마 정부부터 강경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 이런 지금 상황 속에서 안보와 통상의 연계를 통해 미국이 추구하는 새로운 세계 전략에 대응하기 위한 이재명 정부의 밑그림은 추상적이다. 어쩌면 미국의 기존 국제 질서로 되돌아가 현상 유지 세력으로 남아주기를 막연히 소망하는 것 같다. 추상적이다. 막연히 하는 것 같다. 뭔 뜻이겠습니까? 아무것도 지불하는 게 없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좌파의 특징이겠죠. 망상을 통해 가지고 감성팔이를 통해 가지고 국내에서 개딸들 선동이 날 줄 아는 것이지. 이런 식의 어떤 싸구려 감성팔이가 미국이나 세계 무대에서 통하겠습니까? 하물며 트럼프 대통령한테 그런 게 통할 수가 있겠냐? 택도 없는 소리죠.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이도 지난번에 뭐라고 이실직고했습니까? 관세 협상 쉽지 않다. 팔 일까지 완료하거니 어렵다. 그로부터 지금 한참 시간이 지나가지고 지금 칠월 셋째 주입니다. 시간이 진짜로 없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인데 언론들이 이재명한테 지금 빨아주느라 바쁘다 보니까 전혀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 대한민국의 지금 운명이 달려있는 것인데 제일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관세 협상에서 지금 광우병이라고 하는 것이 연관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 뭐 때문에 도대체 광우병과 관세 협상이 연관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냐? 찬찬히 제가 말씀을 드릴 것인데 이재명이가 이제 집권하고 나서부터 자기 때문에 뭐 잘 됐다, 자기 때문에 지금 무슨 뭐 잘하고 있다라고 하는 객관적인 지표로 내세웠던 게 뭐였습니까? 코스피죠. 주식시장이 실제로 좋지 않습니까? 이거를 봐봐라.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니까 이렇게 경제도 좋아지는 거 아니냐라고 하고 실제로 지금 개미들도 이재명한테 열광하고 있는데 과연 관세 협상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대번에 지금 나오는 얘기가 뭡니까? 이번 달 중으로 관세 협상을 마무리하지 못할 경우에 글로벌 금융시장의 분위기 자체가 크게 바뀔 수가 있다. 실제로 지난번 사월 칠일에 트럼프 같은 경우도 상호관세 정책을 발표한 직후에 코스피 지수가 거의 한 오 점 오칠 퍼센트 가까이 폭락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재명 같은 경우는 계속해가지고 내가 주식 부양 잘하고 있어, 코스피 좋아지고 있어, 이거로 지금 이제 사실상 해먹고 있는데 만약에 관세 협상 제대로 안 돼가지고 팔월 돼가지고 폭락하게 된다. 그 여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이거를 풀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밖에 없어요. 미국의 지금 요구사항을 들어주는 것 말고는 사실상 이번 달까지 이거를 아, 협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수단이 없습니다. 미국이 그럼 요구하고 있는 게 뭐가 있냐? 크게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쌀이나 소고기나 사과 이런 것들을 개방해라 라고 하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고정밀 지도, 뭐 구글 지도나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은 제대로 지금 못 쓰잖아요. 이 지도 자체가 이게 아, 반출이 안 되다 보니까 고정밀 지도를 갖다가 반출하게 허용을 해달라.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같은 경우는 플랫폼법, 아, 플랫폼, 뭐 유튜브가 됐거나 이런 거 있잖아요. 플랫폼법에 대해서 미국 기업은 제외를 시켜달라. 요렇게 지금 세 가지를 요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지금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첫 번째 쌀, 소고기, 사과 이거를 지금 개방시켜라라고 하는 문제인데, 아시는 바처럼 이재명 정부에 대한 가장 탄탄한 지지층이 누굽니까? 농민들, 어민들 이런 분들이잖아요. 근데 이게 쌀 개방이 된다, 아니면 소고기가 개방이 된다, 난리가 나지 않... 지금도 이미 난리가 나 있어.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으셔서 그렇지 지금도 계속해가지고 전국 농축산인 계속해서 그 용산에 지금 대통령실 앞에서 시위를 벌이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미국에서 요구하고 있는 건 뭐냐면 삼십 개월 이상 미국산 소고기 수입 제한을 갖다가 풀어달라라는 것인데, 이게 바로 뭐랑 직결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광우병으로 직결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과거에 이천팔 년도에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고 난 다음에 딱 그때 했던 게 뭐예요? 삼십 개월 이상 된 소고기 수입. 그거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 광우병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별 그냥 떨거지들이 다 등장을 시켜, 뭐 등장을 해가지고 야 삼십 개월 된 소고기에서 미국산 소고기에 광우병이 있을 수도 난리가 났었거든요. 정확하게. 그런데 이번에 관세 협상에 대한 조건으로 요구하고 있는 게 뭐예요? 그 삼십 개월 이상 된 소고기입니다. 엠비 정부 때도 그거를 갖다가 어, 허용하겠다라고 했을 때 그 난리가 났었는데 이재명 정부라고 해가지고 그 난리가 안 나겠습니까? 이거는 먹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또 얘기하니까 먹산이 좀 생각나는데 이재명에 먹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재명이건 좌재명에 그만 이딴 거 관심 없습니다. 농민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가 중요한 거겠어요? 자기 먹고 사는 생활이 지금 직격으로 맞는 거니까 그때와 마찬가지로 이천팔 년과 마찬가지로 벌떼같이 들고 일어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런 지금 상황 속에서 이재명 정부 같은 경우는 쌀, 소고기 이 정도는 일단 우리가 내주고 그리고 이제 상호관계를 낮추냐 이렇게 이제 가는 수밖에 없는데, 농민에 대한 설득, 부처에 대한 조율 이런 것도 지금 뭐 쥐뿔 없습니다. 한마디로 진짜 진퇴양난에 빠져 있는 것이죠. 결국에는 일단 삼십 개월 미만 미국산 소고기 수입 제한 완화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뭔가를 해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글쎄요, 과연 이 정도라고 할지라도 아, 농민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지금 이제 축산업에 계시는 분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아니 삼십 개월 미만으로 했었을 때 미, 어, 트럼프가 그거를 받아들일까? 그것조차도 지금 애매모호한 상태입니다. 시간이 지금 없습니다. 이 주 정도만 지난다면은 트럼프가 지금 공표했던 그 관세가 현실이 될 수가 있어요. 좋았겠죠? 이재명 같은 경우는 아이 뭐 트럼프 막 그까짓 거만 그냥 아 저거 뭐 허풍 떠는 것이고 우리가 그 국내 정치에서 하는 것처럼 우리도 이렇게 막 선동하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뭐 충분히 뭐 뚫고 나갈 수 있겠지.
개뿔 그런 거 없습니다. 이거는 현실이거든요. Welcome to real world라고 하지 않습니까? 정말로 현실을 지금 맞닥뜨리고 있는 상태에서 싸구려 감성팔이로 그까지 올라갔다라고 할지라도 트럼프를 상대로 해서 그게 통하지 않을 겁니다. 과연 삼십 개월 이상 소고기 이거를 받아들이게 됐을 때 어떤 여파를 이재명이가 맞이하게 될지 엠비 때와 똑같은 여파를 맞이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